깊어가는 가을 날씨에 우리의 마음도 평안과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주일을 되기를 원합니다. 창조절 열 번째 주일을 맞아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성전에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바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풍요와 결실의 계절에 우리의 믿음도 한축 성숙하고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한 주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려고 노력했지만 세상의 풍요로움과 화려함에 더 마음이 가고 사소한 일에 상처받고 이웃과의 다툼에 화해지 못한 옹졸한 삶을 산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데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이기려고 발버둥 쳐왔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일하심으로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욕정으로 나를 죽이지 못하고 십자가를 증거하지 못한 우리를 사하시기를 즐겨하시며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는 주님이시오니 이 시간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 돌이켜 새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년이면 새로운 지도자를 뽑는 해입니다. 백성들의 눈을 밝게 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정의와 공의를 세울 수 있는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중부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육십여 년 전에 이곳에 다비다와 같은 믿음의 선조들이 벽돌 한 장, 나무 한 장씩을 머리에 이고 등에 지어 세운 뜻깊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급하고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교회 계단이 많고 급경사에서 오르내릴 때 연로하신 어르신과 장애를 가진 분들의 발걸음이 힘든 상황입니다. 해결 방법을 개혁하겠으나 현실적인 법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직접 개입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은 합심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이 어려운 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 중인 조성산 장로님을 지켜주셔서 힘든 과정을 거뜬히 이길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재활 중인 이숙희 집사님과 치료 중인 조소 집사님도 주님의 굳건한 팔로 붙들어 주셔서 하루빨리 건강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십일월 십팔일 수능을 준비하는 김대한 학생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로지 혼자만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지켜주기를 믿고 굳건한 믿음 가운데, 믿음과 기도 가운데 어려운 시기를 거뜬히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여러 사정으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며 위드 코로나로 한층 활기찬 세계가 되겠지만 항상 조심하며 건강 잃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찬양과 방송, 녹화로 또한 청소와 그 밖에 봉사로 교회 곳곳에서 수고하시는 성도들, 주님께서 주신 귀한 달란트이오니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이 함께 하시어 갈급한 우리 영혼이 감동 감화되게 하시고 세상 살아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를 지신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